아니, 하여간 바다에 가고 싶다고 애가 얘기를 했어. 그러면은 바다에 가는 차편이 어떤지, 바다에 가서 뭐 숙박은 어떻게 할 건지 그걸 엄마가 다 알아봐가지고 애를 데리고 이렇게 떠나는 그, 그 모든 것을 다 케어해주는 그건데, 요 을은 어, 엄마 그냥 돈만 줬으면 좋겠어. 내 친구들하고 갔다 올게. 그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 개, 필요한 것을 얘기하고 필요한 것만 해주면 됩니다. 해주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렇게 됩니다. 갑, 을에게 이제 둘 다 필요한 게, 둘 다 굉장히 좋은 게 요것들입니다. 요거. 요 두 가지가 굉장히 좋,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후에 하겠지만 뭐 지금 해버리죠. 뭐. 병화, 계수. 요것들은 갑과 을을 키우는 환경 조성의 최고의 조건입니다. 계수와 병화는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목의 성장 조건에 가장 중요한 게 이 계수와 병화입니다. 갑이 계로 되는 거는 어린아이를 어머니가 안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어린아이를 어머니가 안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굉장히 좋죠. 그 아이는 엄마 품에 있으면 됩니다. 그냥. 그 애가 나가서 뭘 더 잘할 필요가 없어. 그냥 그게 완성입니다. 자꾸 뭘 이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오히려. 그, 근데, 아, 하면 안 된다고 해서 안, 하, 안 하진 않으니까. 그 사실은 나가려고 하는 게 욕심이다. 양간에게는. 어머니가 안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계수와 을목이 이렇게 붙으면은 을목이 하고 싶은 거 딱 옆에서 그거를 이제 챙겨주는 거죠. 근데 이 온도 차이가 굉장합니다. 요 갑목은 그 초등학교 저학년 엄마가 소풍 갈 때 짐 싸가지고 친구랑 같이 먹을 음식, 그리고 갈 뭐 차편 알아보고 뭐하고 뭐하고 다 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소풍을 간다고 하면은 얘는 이제 중학생 이렇게 된 거야. 엄마한테 그냥 돈 달라고 얘기합니다. 엄마가 돈만 주면 됩니다. 엄마가 돈만 주면 됩니다. 필요한 것만, 요구하는 것만 해줍니다. 얘는 뭐가 받아가려고 하면은 뭐가 필요한지도 몰라. 그래서 바다가, 아니, 바다가 있다는 것조차도 몰라. 이 갑은. 그래서 계수가 바다라는 게 있단다. 그 되게 좋은 데란다. 아니, 사실 그건 이제 병화겠죠. 어떤 이제 목표의식으로 제공해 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병화가 제시되면은 이 갑은, 아, 이거 또 말이 이렇게 꼬이네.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
아니, 하여간 바다에 가고 싶다고 얘가 얘기를 했어. 그러면은 바다에 가는 차편이 어떤지, 바다에 가서 뭐 숙박은 어떻게 할 건지 그걸 엄마가 다 알아봐가지고 애를 데리고 이렇게 떠나는 그, 그 모든 것을 다 케어해주는 그건데, 요 을은 어, 엄마 그냥 돈만 줬으면 좋겠어. 내 친구들하고 갔다 올게. 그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 계, 필요한 것을 얘기하고 필요한 것만 해주면 됩니다. 해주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렇게 됩니다. 현실적인 지원만 합니다. 내일 쓸, 내일 할, 내일 행동할, 을병하기 위해서 오늘 저녁 준비물을 챙겨놓는 딱 그, 그 상황입니다. 내일, 내일 필요한 거 오늘 준비하는 거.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을은 그런 이제 병할 수 있는 현실적인 지원으로 계수가 있으면 좋아, 좋다. 갑은 요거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병이 있으면은 아, 바다라는 데가 있는데 엄마 바다 알아? 엄마한테 물어본 겁니다. 엄마 바다가 그렇게 좋대. 그래서 엄마 바다 얘기를 한 겁니다. 바다 가고 싶다. 바다 가면 어떤지 무병되면 다 압니다. 근데 무병된 게 아니라 병기 돼가지고 바다가 막연하게 좋다는 생각만 갖고 있습니다. 그런 식의. 그러니까 계와 병은 이제 후에 다루겠지만 잘 안 됩니다, 이게. 음, 이게 현실적이지가 않습니다. 갑병이. 막연한 느낌입니다. 막연한 느낌. 어, 되게 좋을 것 같아, 엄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얘는 가서 뭐 하고 놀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어, 거기 가면은 어디 들려야 되고, 어디 맛집 가서 뭐 먹어야 되고, 아, 거기 갔으면 그거 사와야지. 얘는 구체적 계획 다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뚜렷합니다. 입체적으로 그게 다 있습니다. 얘는 사진 한 장 본 겁니다. 지금 사진 한 장. 얘는 사진 한 장을 본 거고, 얘는 가서 구체적으로 뭐 할지 다, 거기서 뭐 사고 어디 들렸다가 뭐 하나 먹고, 거기 가면은 누구도 한번 만날 수 있고, 누구 간대 어디 나도 한번 가봐야 되고, 그 현실적인 목표가 다 있는 겁니다. 을은, 을병하면. 그리고 엄마한테 돈만 받으면 돼. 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가서 놀 거, 그리고 돈 줄 엄마 <laughs> 다 있어. 그리고 놀러 가. 많은 사람이 그 인파가 가득한데 그 나도 가는데 가는 거야. 그냥 완벽하죠. 요렇게 되면은 을은, 을한테는 필요한 게 다 있는 겁니다. 갑은 요렇게 있으면 갑한테 필요한 거 다 있는 겁니다.
막연하게 가서 좋을 생각만 갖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걸 다 챙겨줄 엄마가 있으면 되고. <laughs> 엄마의 역할이 굉장히 다르죠, 여기서는. 계수가 엄마라 치면은 이 엄마의 역할이 굉장히 다르죠. 이 엄마도 개기한 엄마지, 개무한 엄마는, 그 엄마는 뭐 그겁니다. 별로 이렇게 정이 안 깊어. 개기한 엄마는 정말 아이가 눈에 밟히는 엄마죠. 그래서 갑한테 필요한 글자는 여기 다 있습니다. 갑의 체와 용이라고 하는데, 갑이 스스로를 갖출 수 있는 갑, 갑이 스스로를 갖출 수 있는 글자가 계와 기고, 갑이 쓰임으로 나아가는 방향이 이 병화입니다. <clears throat> 그게, 그것이 이제 갑이 주인공일 때 갑에게 필요한 글자가 딱 이렇게 되는 거고, 을이 주인공일 때 을에게 필요한 글자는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을이 주인공일 때 을에게 필요한 글자는 요 글자들이 이제 계, 무가 을의 체를 갖추는, 을이 자기 스스로를 갖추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 병이 을이 나갈 방향이 되어주는 거, 용이 되는 거죠. 그런 식이 되어준다 라는 겁니다. 갑, 을 모두 계와 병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 요게 이제 둘 다 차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사주에 갑을이 없어도 계, 병만 딱 돼 있으면은 인연법으로 갑, 을이 그냥 달라붙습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 이렇게 보살펴주고 뭐 그런 거, 사람 간의 정으로 이렇게 나눠주고 뭐 이런 거에 좀 특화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계, 병이. 요 수화상쟁이 아닙니다. 요거는 나중에 이제 상쟁을 할 때 요거는 습의 환경 조성의 끝입니다. 습, 습. 한습과 난습이 겹쳐져 가지고 계, 병 붙어 있으면은 그냥 목의 세상입니다. 목이 없어도 목의 세상이 됩니다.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풍운아야, 이게 좀 풍운아. 예, 이게 그리고 방랑, <laughs> 방랑자이기도 하고, 이게 나는 자연인이다 얘기하신 그분들 성질 중에 갑적인 성격이 매우 강합니다. 그게 이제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그냥 평범합니다. 사는 거 다 그렇습니다. 사는 거 다 그런데 그, 그렇게 못 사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 이거죠.
이 사람들은 아, 그 나는 그렇게 잘 못 산다. 그러면서 흉내내고서라도 살아야지 하면서 이렇게 내려와서 사는 겁니다. 대부분. 근데 이제 얘가 꼭 참고 내려와서 살면은 이 을은 그런 고민 안 하거든. 원래 삶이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갑은 쓸데없는 고민하고 있는 거야. 얘들보단 못 삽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숨 쉬듯이 자연스럽게 잘 살거든. 근데 갑은 계속 노력해야 돼. 사회생활 할 때. 뭐 그런 좀 차이가 좀 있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화 과정이고, 갑이 좀 받는 목임에도 좀 배제당하는 대상이 됩니다. 갑이 사는 게 녹록치가 않다. 근데 그건 어느 사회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게 요즘 와서야 오히려 갑을 좀, 갑의 자율성을 인정해 준 거지, 옛날 같은 경우에는 갑은 쉽지 않았습니다. 더 쉽지 않았습니다. 지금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음, 대략적인 이제 갑을의 기본적인 성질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그게 있습니다. 갑이 이게 이제 사주 원국의 갑의 글자를 갖고 있다. 혹은 이제 인월이다. 뭐 이런 식으로 사령, 당령이 뭐 갑목으로 잡혔다. 혹은 뭐 지장간 본기가 갑목이다. 뭐 이렇게 되면은 요 갑목의 성질을 필수적으로 아, 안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이. 그러면은 뭐, 뭐 어쩔 수가 없죠. 뭐 그냥 계속 그렇게 반항아처럼 반골기질처럼 반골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처럼 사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순환적 관점으로 보면은 요 갑목이 을목이 된다 이 이야기는 안 통한다는 뜻입니다. 음, 안 통한다는 뜻입니다. 갑이 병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갑이 병을 잘 못해서 병을 할 수 있는 목으로 변한 게 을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봄이라는 계절이, 요걸 봄이라고 합니다. 요 갑을 봄이라고, 요게 이제 봄이죠. 요게 여름이고, 남쪽이 여름이고 동쪽이 봄이죠. 봄의 계절에 일어나는 거는 차가운 목이 따뜻한 목이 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은 차가운 상태로 요걸 하다 보니 나도 뜨거워지더라. 나도 될 수 있는 방법을 찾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갑병 힘들어서 을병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은 그 기질의 그 순간만을 계속 갖고 있, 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발현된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사람이 그렇게 되는 경우는 드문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러하다. 뭐 이 정도 얘기. 이렇게 하면은.